이지하게 배우는 채널 EZTV의 이지입니다. 99초 파워포인트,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배워볼 내용은 파워포인트로 추억의 동영상 만들기 시간입니다. 본 블로그 138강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행 많이 다니시죠? 여행 갈 때마다 사진 많이 찍으실 텐데 그 사진을 이용해서 추억의 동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 어떨까요? 자, 다른 기능 이용하지 말고 파워포인트로 만들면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모든 사진을 슬라이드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삽입, 사진 앨범에 가셔서 새 사진 앨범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파일 디스크에 가서 모든 이미지를 다 클릭해 주신 뒤 삽입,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모든 슬라이드에 이미지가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집어넣는 것보다 시간이 훨씬 빨리 넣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사진 앨범에 그냥 제가 추억의 동영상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슬라이드가 부드러운 전환 효과를 주기 위해서 밝기 변화, 그리고 화면 전환을 마우스 클릭할 때가 아닌 다음 시간 후, 여러분들 10초 해도 되고 5초 해도 좋은데 저는 1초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적용을 눌러주신 뒤에 슬라이드 쇼를 보게 된다면 저절로 넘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넘어가는 효과 자체를 동영상으로 저장하게 되면 끝이 납니다. 자, 파일, 내보내기, 비디오 만들기, 비디오 만들기 클릭해 주신 뒤 그냥 단순하게 저장만 눌러주시게 되면, 자, 위와 같이 동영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동영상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위와 같이 추억의 동영상 만들 수 있으니 꼭 파워포인트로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